회사가 폐업하면 산재보상 못 받는다, 이건 완전 잘못된 정보입니다. 몰라서 손해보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. 작은 회사에서 다치고 회사는 폐업하고 치료비는 여전히 본인이 100% 다 내고 계시고, 이런 경우들 참 답답해 하시는 경우들 많이 있습니다. 산재보험은 회사가 지급하는 게 아니고 근로복지공단에서 지급하는 것이기 때문에 회사 폐업하고는 전혀 무관합니다. 산재보상보험법은 회사가 폐업하더라도 근로자가 다쳤다면 공단이 치료비, 휴업급여, 장애급여를 모두 지급하도록 되어 있는 제도입니다. 즉 회사가 문을 닫아도 근로자의 권리는 사라지지 않는 것이죠. 문제는 회사가 폐업해서 이게 근로사실 입증이 좀 곤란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근로계약서나 또 급여 명세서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좋고요. 4대 보험 가입 내역이 있으면 너무 확실하겠죠. 계좌 입금 내역이라든가 출근부 이런 것들 준비를 하시는 게 필요하고요. 그런 것들이 없으면 동료의 진술이라든가 또는 병원에 초진할 때 진료 기록이라든가 카톡 내용도 있을 수 있겠죠. 그중에 업무 지시한 내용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. 그리고 산재 신청 기한은 일반적인 경우에는 사고일 또는 진단일로부터 3년이고요. 회사 폐업이 언제였냐 이런 거는 크게 중요한 사항은 아닙니다. 혹시 회사가 문 닫아서 산재를 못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그걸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. 자료만 준비되시면 얼마든지 신청해서 급여 받을 수 있습니다.